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EBS 수능 감잡기 육 강의 어, 예제 일 번과 이 번을 우리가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일 번 내신 감잡기 지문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자, 한번 읽어보고 갈게요. Painters have in principle an infinite range of colors at their disposal, especially in modern times with the chromatic explosion of synthetic chemistry. 자, 여기까지가 이제 한 문장이죠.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주어 술어를 한번 봅시다. 주어 술어를. 자, 화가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이랬어요. 자, 그러면은 뭘 가지고 있느냐? 목적어가 딱 여기에 존재를 하죠. 자, in principle 하면은 이게 원리적으로는 뭐 이런 말이에요. 그죠? 자, 원리적으로는 자, 화가들이 무한한 범위를 가지고 있어요. 자, 뭐의 무한한 범위죠? A colors 뭐예요? 색깔이죠. 그죠? 컬러가 스펠링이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요거는 이제 영국식 표기법입니다. 그러니까 틀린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색깔의 무한한 영역을, 범위를 가지고 있다. At their disposal. 자, 이게 우리 책에서는 at one's disposal 하면은 누구누구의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뭐 그런 의미로 나왔어요. 이게 왜 그런 표현이 되느냐라고 한다면 이 disposal 자체가 자, 사물을 이제 자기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권리, 그러한 것들을 나타내기 때문에 disposal 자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그들 마음대로 자, 무한한 색의 영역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 범위를 가지고 있대요. 특히 in modern times, 자, 현대, 그죠? With the chromatic explosion of synthetic chemistry. 자, synthetic chemistry라는 거는 합성 화학 물질을 얘기를 하는 거죠. 자, 합성 화학 물질의 이제 explosion, 폭발, <laughs> 폭발이라고 하면 안 되고요. 요거는 이제 요거를 증가라고, explosion이 꼭 폭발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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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clears throat> 우리가 폭발적인 증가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지 않습니까? 이게 증가라는 뜻이 있어요. 자, 이거 지우고 갈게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chromatic explosion 하면은 색깔의 증가 뭐 그런 말이죠. 자, 첫 번째 문장은 뭐 크게 우리가 주의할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And yet, painters don't use all the colors at once. And indeed, many have used a remarkably restrictive selection. 자, 여기까지가 이제 한 문장이죠. And yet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이거는 뭐 하지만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yet이 주로 and와 함께 쓰일 때는 접속사로 쓰이는데 그럴 때는 이제 but처럼 하지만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일단은 계속 갈게요. Painters don't use. 자, 화가들이요, 사용하진 않아요. All the colors, 모든 색을 at once, 한 번에 사용하진 않습니다. 뭐 당연한 얘기겠죠? And indeed, 그리고 실제로는 many have used. 자, 주어 술어 또 찾은 거예요, 우리가. 자, many가, many가 뭐예요, 여러분? 자, many가 여러분 그 많은 이라는 형용사로만 알고 있을 텐데 이게 명사로도 쓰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many painters 요거를 의미하는 거죠. 많은 화가들이 have used, 사용해 오고 있다 이 말입니다. 뭐를? Remarkably restrictive selection. 자, 아주 놀랄 정도로 제한적인 선택을 사용해 오고 있어요. 그런 말이죠. 자, 이게 이 글의 어떻게 보면 주제인데 이거를 응용해서 여러분들이 뭐 그 변형을 하고 그런 거는 크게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글의 전체적인 주제이기 때문에 여기다 일단 자, 표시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장입니다. Uh, Mondrian limited himself mostly to the three primaries, red, yellow, and blue, to fill his black ruled grids, and Kazimir Malevich worked with similar self-imposed restrictions. 자, 여기까지가 이제 한 문장이죠. 자, 아우, 선생님 감기가 아직 완벽하게 나은 게 아니라서 어, 여러분들이 좀 듣기 어, 좀 불편해도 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미안합니다. <clears throat> 자, 몬드리안은 뭐였습니까? 몬드리안도 이제 어, 굉장히 유명한 화가죠. 자, limited himself. 자, limit 했어요. 제한시켰어요. 그런 말이죠. 누구를 제한시켰느냐? Himself. 자기 자신을 to. 자, to는 여기서 얘를 어디다가 제한시켰느냐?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죠? The three primaries. Primary라는 건 여기서 원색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삼원색 들어본 적 있어요? <laughs> 그래서 세 개의 원색에 제한시켰었다. 그게 바로 빨강, 노랑, 파랑이었다라는 거고요. To fill, 자, 채우기 위해서 그런 의미로 봐야겠죠. 뒤에 있는 to부정사는. 자, 그의 his black ruled grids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black ruled grids가 조금 어려운 단어일 것 같은데 이게 이제 black, 자, 검은색, ruled grids 뭐 이렇게 black ruled를 하나로 봤는데 검은색으로 이제 rule, rule이라는 게 동사로 쓰였을 때 뭐 아, 뭐 규제하다 그런 의미도 있지만은 그게 또 다른 의미로는 자로 긋다 또는 선으로 뭐 구획을 나누다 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선으로 구획을 나눠 놓은, 검은색으로 선을 나눠 놓은 grids 뭐예요? 격자 그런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그러한 무늬를 채우도록, 자, 채우기 위해서 또는 이걸로 채웠다 이렇게 봐도 되겠죠. 이해되죠? 그래서 이거를 반드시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만 해석할 필요는 없어요. 자, 그래서 뭐뭐 했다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카시미르 아, 말레비치, 누가 봐도 이제 러시아 사람 같죠? <laughs> 이름이. 자, worked, 작업을 했어요. 뭐를 가지고? With similar self-imposed restrictions. 비슷한 restrictions. 자, 이게 몇 번이나 반복이 되, 되고 있습니까? 아까도 restrictive 이런 게 나왔었고요. 그죠? 자, 여기서도 restrictions. 자, 이러한 제한, 그러한 단어들이 계속해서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유사한 자기가 부과한 제한으로 작업을 했었다. 그런 의미예요. 자, 세 번째 문장도 뭔가 변형이 될 건 크게 없을 것 같아요. 쌤이 생각을 했을 땐. 자, 그 다음 네 번째 문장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Yves Klein, one color was enough. Franz Klein's art was typically black on white. 자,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죠. For Yves Klein, Yves Klein이라는 사람에게는 그런 말이에요. For가 이렇게 앞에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누구누구를 위하여 뭐 그런 의미보다는 누구누구에게는 뭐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one color, 한, 한 가지 색이 was enough, 뭐 했다? 충분했습니다. 자, 그리고 Franz Klein's art. 자, Franz Klein의 이제 작품은 was black, 검은색이었다는 거죠. On white, 하얀 바탕에. 이해되죠? 자, 네 번째 문장까지도 뭐 크게 볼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coughs> 그 다음 다섯 번째 문장. There was nothing new in this. In Greeks and Romans tended to use just red, yellow, black and white. 자, 여기까지가 이제 한 문장이죠. 자, there was nothing new in this. 무슨 말이에요? 새로운 것이요 없었어요. 이러한 점에서. 자, 이러한 점은 당연히 뭐겠습니까? 앞에 나왔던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 이유는 the Greeks and Romans tended to use just red, yellow, black and white. 자, 그리스 사람들도 그리고 로마 사람들도, 그 로마 사람들 얘기를 하는 거 보면은 굉장히 옛날이죠. 고대 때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tended to use. 자, 사용하는 경향이 있었다. 자, 쉽게 말하면 to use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사용했었다 이 말이에요. 자, 빨강, 노랑, 검정, 하양 이것만 사용했었다. 그죠? Why? 자, 그 이유가 뭘까? 자, 그 다음 일곱 번째 문장.
It's impossible to generalize, but both in antiquity and modernity, it seems likely that the expanded palettes aided clarity and comprehensibility and helped to focus attention on the components that matters. 아, sorry, that mattered. Shape and form. 여기까지 이제 한 문장이죠. 자, it is impossible to generalize. 뭐예요? generalize라는 건 이제 일반화하다. 일반화하는 거는 불가능하다. 그러나 both in antiquity, 자, 고대 그리고 and modernity, 현대 둘 다에서 it seems likely. 자, 가주어 진주어예요. 자, likely는 이거는 가능할 것 같다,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that절이 뭐예요? 명사절. 자, 진주어가 되는 명사절이라고 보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자, 그래서 이러한 사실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런 말이에요. 그럼 이 안에서 다시 한번 주어 술어를 찾아야 되는데, 자, 여기서는 expanded가 말이 안 되겠죠. 당연히 limited 이렇게 돼야 되겠, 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한된 palette 뭐야? 뭐 우리가 그 미술 시간에 많이 보던 <laughs> 팔레트죠. 그죠? 또는 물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이 aided 뭐요? 도움을 줬어요. 어디에? clarity. 자, 명확성에, 그리고 and comprehensibility, 이해 가능성에, 이해력에, 그리고 help to focus. 자, 뭐 했어요? 포커스 하도록 도와줬다 이런 말이죠. 자, focus attention. 자, 봐보세요. 근데 집중하다가 아니에요. 지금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얘를 집중시키는 겁니다. 자, 집중을 집중시킨대. 그지? 관심을 집중시킨다는 거야. 어디다? On the components. 어디에? 자, 요소들이. 어떤 요소? That mattered. 중요했던. 그죠? 그게 뭐였다? Shape and form. 형태와 자, 형태. <laughs> 그런 거라는 거죠. 자, 여기서는 뭐 크게 볼 건 없는데 지금 예제 일 번 자체가 크게 볼 게 없어요. 쌤이 이게 만약에 변형이 가능하다라고 한다면 자, 뭔가 무관한 문장 뭐 또는 내용 일치 또는 불일치 하다라고 봅니다. 너무 쉽기 때문에. 자, 그래서 예제 일 번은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자, 예제 이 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능 감잡기. 자, 여기 나와 있어요. 자, 우리가 아까처럼 한 문장에 한 문, 아, 한 문장 한 문장씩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이죠. 자, Europe's first Homo sapiens lived primarily on large game, particularly reindeer. 자, 이랬어요. 자, 첫 번째 줄. 유럽의 첫 번째 호모 사피엔스들이, 첫 번째 호모 사피엔스들이라는 건, 아, 초기, 초기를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초기에 이제 호모 사피엔스들, 즉 인류의 직계 조상이죠. lived, 살았어요. 자, 여기까지만 봤으면 그냥 살았어요. 딱, 딱 끝나는 건데, on이 붙으면은 뭐뭐를 가지고 살았다, 뭐뭐를 먹고 살았다 그런 의미가 돼요. 그래서 large game, 자, 뭐 프로게이머도 아니고 게임을 먹고 살았겠습니까? 자, 여기서 게임은 사냥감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거대한 사냥감을 이제 주로 먹고 살았는데, 그게 주로 reindeer, 이게 순록이에요. 순록. 순록을 먹고 살았다 이런 말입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은 크게 볼 게 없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문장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Even under ideal circumstances, hunting these fast animals with spear or bow and arrow is an uncertain task. 자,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죠. 자, 심지어 어떤 상황에서도 ideal circumstances 뭐예요? 아주 이상적인 상황 속에서도 자, hunting부터 여기까지가 다 동명사 주어죠. 그렇기 때문에 동명사 주어는 우리가 무슨 취급을 한다? 이거는 하나의 뭐 개념 또는 사실 덩어리이기 때문에 자, 셀 수 없음, 즉 단수 취급을 한다라는 게 영어에서의 규칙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is 어때요? 단수 취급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이 빠른 동물들을 사냥하는 것은 자, 뭐로? 창과 활과 화살로. 그거는 uncertain task 뭐예요? 불확실한 일이었다는 거죠. 자, 크게 볼 건 없어요. 너무 쉬워서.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reindeer, however, had a weakness that mankind would mercilessly exploit. It swam poorly. 자, 여기까지가 이제 한 문장이죠. 자, 그러나 순록들은, 자, 이 사슴들은 had a weakness, 뭐예요? 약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약점은 어떤 약점? That mankind would mercilessly exploit. Exploit 하면은 이게 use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사용하다. 자, 지금 봐보세요. 자, 여기를 기준으로 딱 나눠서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서. 자, 주어, 술어. 근데 이게 목적어를 필요로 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대시 뭐예요? 관계 대명사로 쓰였다라고 보셔야겠죠. 자, 그러나 이런 거는 이제 자, 이 that을 어, 관계대명사라고 알고 있, 있는데 우리 what 요거는 안 됩니다. what이라는 관계대명사는 얘는 선행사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앞에 weakness 이런 것들이 자, what으로는 나올 수 없다. 그런 거를 보여주는 부분이죠.
자, 이런 거는 이제 그 굳이 굳이 볼 게 없으니까 자, 그 굳이 보자면은 이런 부분들을 주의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인류가 무자비하게 이용했던 약점을 가지고 있었다. 그게 뭐야? It swam poorly. 자, 그 사슴이 뭐했다? 수영을 못했다. 자, 못해도 너무 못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한번 볼게요. While afloat is uniquely vulnerable, moving slowly with its antlers held high as it struggles to keep its nose above water. 자, 여기까지가 이제 한 문장이죠. While afloat, 뭐예요? While afloat. 자, 우리 while이라는 건 접속사기 때문에 그 뒤에 뭐가 있어야 돼요? 주어와 술어로 이루어진 그러한 자, 구조가, structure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없죠? 게다가 float 이거는 뭐 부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는데 자, 주어 술어도 없이 이렇게 나, 나와버렸단 말이야. 그 말은 이게 바꿔 말하자면, sorry, 이거 세 개를 바꿔줘야 되는데. 바꿔 말하자면 주어 술어가 있었다가 빠진 게 되겠죠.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불러주느냐. 이런 거를 이제 분사구문이라고 불러줍니다. 분사구문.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굳이 어, 이야기를 하자면 여기다 적어볼까요? 자, while it is afloat 뭐 이런 거였겠죠. 아이고, 그치, afloat. 자, 아이고, 스펠링이 바뀌었구나. <laughs> 자, 요거였는데, 그죠? 요거에서 while, 자, 그 다음 being afloat 이러한 형태가 됐던 거예요. 그죠? 근데 이 분사구문에서 이러한 자, being은 굉장히 자주 생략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뭐가 된 거다? 자, 요것이 생략이 된 거다 라고 보시는 게 우리가 자, 적절한 그러한 이제 추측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 안에서는 주어, 술어, 보어였을 거란 말이야. 이 afloat가. 그지? 그러니까 요게 날아가니까 요것만 선생님이 동그라미를 쳐놓은 거예요. 이해되지? 그래서 떠다니는 동안, 떠있는 동안 it is uniquely vulnerable. 자, 떠다니는 건 둘 중에 하나겠죠. 공중에서 떠다니거나 아니면 물 위에서 떠다니거나. 자, 뭐 루돌프가 아닌 이상 어, 사슴이 날아다니진 못할 겁니다. <laughs> 자, 약간 자, 너무 너무 이제 황당한 얘기라서 선생님이 어, 헛웃음이 나오는데 <laughs> 약간 그래서 물에 떠 있는 동안 얘는 뭐하대? 아주 자, 독특하게 vulnerable, 취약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vulnerable이라는 단어는 이번 시험에 안 나오더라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기억을 하세요. 우리 내신에서 너무너무나도 좋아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Vulnerable. 자, 그리고 moving slowly. 자, 여기서 moving은 누가 하는 거겠어요? 그게 하는 거란 말이야. 자, 이것도 분사구문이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그것이 뭐 하면서? 느리게 움직이면서. 자, 그 다음 뭐 하면서? With its antlers held high. 자, 잘 보세요. 이런 게 서술형 같은 거에서 나옵니다. 자, 이런 거를 이제 흔히, 아이고, 흔히 뭐라고 부르느냐? with 분사구문이라고 부르는데, 자, 요거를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with 분사구문이란 뭐냐? 전치사 with 뒤에 자, 명사구가 목적어처럼, 그 다음 목적 보어처럼 자, 두 가지가 붙을 수 있어요. 하나는 바로 ing 현재 분사, 그리고 과, 피피 과거 분사가 이렇게 붙을 수 있죠. 이랬을 때 이 ing 같은 경우에는 자, 이게 타동사다라고 아, 타동사라고 한다면은 뒤에 목적어가 붙어야 돼요. 구조적으로. 자, 반면에 이제 타동사였다, 일반적인 타동사였다라고 한다면 피피 뒤에는 수식어 따위가 붙습니다. 목적어는 못 붙으니까요. 왜냐면은 자, 쌤이 늘 얘기하지만 자, 수동태라는 거는 구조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뭐 하는 거예요? 자, 그 목적어가 이동을 하는 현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목적어가 앞으로 이동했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기 때문에 피피 뒤에는 당연히 자, 목적어가 있을 수 없습니다. 일반적인 형태의 그런 삼형식 구조의 이제 동사였을 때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held high 보이죠? 이 부분. 자, 요거 좀 칸이 부족해서 쌤이 지우고 갈게요. <clears throat> 여기서 이 held가 그러면은 뭐가 되겠어요? 자, 요게 이제 시험에선 어떻게 변형이 되느냐? 고르는 문제가 나옵니다. 홀딩이냐 아니면은 held냐. 자, 우리가 원래 홀드라는 동사를 먼저 생각을 해요. 홀드가 뭐야? 붙잡고 있다 그 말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는 우리가 요 antlers, 이게 뿔이거든요. 자, 자, 뿔이 붙잡혀 있느냐 아니면 뿔이 붙잡고 있느냐, 의미적으로 봐도 사실 뿔이 붙잡혀 있는 거죠. 그죠? 어떻게? 높이. 높이 딱 걸려 있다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홀딩 하면은 이게 뭐 구조적으로도 홀딩 뒤에는 뭐가 붙어야 돼요? 목적어가 붙어야 되는데 여기는 이 하이가 뭐예요? 자, 높이라는 부사란 말이에요. 그래서 뿔이 높이 걸려 있는 채로 그런 의미죠. 뿔을 높게 둔 채로 뭐 그런 의미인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holding이 될 수도 없고 held만 와야 되는데 이런 게 이제 여러분이 시험에서 나오면은 굉장히 곤란할 수 있다는 얘기죠. 또는 이런 것들이 서술형으로도 나와요. 서술형으로도 단어 몇 개 던져주고 자, 이거를 만들어봐라. 이 순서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with 전치사 뒤에 명사구, 그 다음에 ing 또는 pp 이러한 순서로 와줘야 된다라는 거 기억을 꼭 하십시오. 이게 그러한 점에서 되게 좀 중요해요. 자, 그 다음 자, 뭐 했을 때? As he struggles to keep his nose above water. 뭐요? 그것이 struggles to keep. 자, 계속 만들기 위해서 이런 말이죠. 여기서 keep 때문에 nose가 뭐 하는 거예요? Above water. 자, 물 위로 자, 존재를 하는 거죠. 물 위에 있게 만들기 위해서 그런 말이지. 자, 코를 물 아래다 박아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익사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코를 이제 뭐 하기 위해서 자, 물 위로 계속 자, 들기 위해서 아, 들기 위해서 노력할 때, 그지? 자, 그 뿔을 높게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때요? 아, 자, 그 거기에 신경 쓰느라 움직임이 빠르지 못한가 봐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이 네 번째 문장이 어떻게 보면 가장 어려운 아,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 변형이 될 만한 부분도 굉장히 많고요. 자, 그래서 이 네 번째 문장을 좀 주의 깊게 자, 다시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문장. At some point, a Stone Age genius realized the enormous hunting advantage he would gain by being able to glide over the water surface and built the first boat. 자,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죠. At some point. 자, 어떤 구간에서, 어떤 지점에서, 즉 어떠한 시점에서 그런 말이에요. 시간이라고 보셔도 돼요. 자, 어느 순간 a Stone Age genius. 자, 석기시대의 천재가 <laughs> 깨달은 거야. 뭐를? The enormous hunting advantage. 뭐야? 이 어마어마한 사냥의 이점을. 자, 어떤 he would gain. 뭐야? 관계대명사절이죠. 그가 얻을 수 있었던. 자, 뭐를 통해서? By being able to glide. 자, 여기서도 being able to glide, 이거를 can glide 뭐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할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glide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 glide 한 뭐예요? 자, 타고 가는 거예요. 자, over the water surface. 어디 위에서? 자, 물 표면 위에서 타고 가는 거. 자, 그리고 나서 뭐 했다는 거야? Built the first boat. 뭐예요? 첫 번째 배를 만들어냈다는 거죠. 이런 이점을 알고, 그죠? 자, 다음 여섯 번째 문장. Once the laboriously, uh, laboriously overtaken and killed prey had been hauled aboard, getting his body back to the tribal camp would have been far easier by boat than on land. 자, 여기까지 한 문장이에요. 자, 선생님 계속 코가 막혀가지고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자, 아, laboriously, laboriously구나. laboriously. Sorry, 아까 발음을 좀 틀렸던 것 같아요. 자, 일단 once는 여기서는 접속사로 쓰이는 거라는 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once 같은 경우는 뭐 if랑 when이 합쳐진 것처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뭐뭐 하고 나면 그런 의미라고 보면 되니까 조건 또는 시, 시간 두 개의 의미를 어, 가지고 있는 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뭐 했을 때? 자, easily로 바꿔야겠죠. laboriously가 아니라, 그죠? 자, 쉽게 잡히고 죽임을 당한 먹이, 즉 사냥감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엔 사냥감이 had been hauled 뭐예요? 실린 거예요. 자, 실려서 aboard 탑승이 되었어요. 그죠? 그렇게 되고 나면 getting his body back 뭐예요? 자, gets back 하면 뭐예요? 가지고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제 동사 뒤에 back 이게 붙으면은 그거를 이제 다시 돌려준다 그런 의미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면 pay back 뭐야? pay 돈 내는 거죠. pay back 하면 뭐야? 자, 돈 돌려준다 이 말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give back 뭐야? 준 거 다시 돌려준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자, 그 신체를 자, 여기 사냥감을 얘기하는 거죠. 사냥감을 자, 가지고 돌아가는 거예요. 자, 어디로? To the tribal camp. 뭐야? 부족의 자, 서식지로. 자, 그것은 would have been easier. 뭐였대? 훨씬 더 쉬웠을 거라는 거죠. By boat. 뭐로 하는 게? 배로 하는 게. 뭐보다? Than on land. 자, 땅으로 가는 것보다. 이해되시죠? 자, 여섯 번째도 뭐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일곱 번째 문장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It would not have taken long for mankind to apply this advantage to other goods. 이렇게 나왔어요. 자, 여기서 주어 술어가 it would not have taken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 여기서 long을 선생님이 세모를 쳤죠. 어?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의아해 할 거예요. 왜? 어, 선생님, long은 분명히 긴 또는 길게 그런 형용사 부사인 건데 왜 세모를 치셨어요? 이게 아까 many랑 같은 거예요. long 자체가 명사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땐 당연히 뭐 long time을 의미를 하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이거를 자, 여러분들이 어, 선생님 이거 가주어 진주어 아닌가요? to부정사 하는 것이 오랜 시간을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 어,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it은 우리가 혹시 비인칭 주어라고 아나요? 비인칭 주어. 자, 뭐 시간, 요일, 날씨, 날짜, 거리, 명함, 아이고, 뭐, 아, 계절 안 넣구나. 뭐 이런 것들 나타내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it은 뭐겠어요? 거리를 나타내, 아, 거리, 시간을 나타내는 거라고 봐야겠다. 거리가 아니라, sorry. 그래서 it would not have taken long. 오랜 시간을 자, 취하지 않았다. 그지? 자, 뭐 하는데? 인류가 to apply 이것을 적용시키는데 이 advantage를 다른 상품들에 적용시키는 데는 자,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지 않았다. 그것이 그것이 여기서는 그 시간을 얘기하는 거죠. 이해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해석하는 데 있어서는 가주어 진주어로 봐도 사실 해석은 돼요. 근데 이제 쓰임 자체는 비인칭 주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 왜냐면은 이 take라는 동사랑 함께 쓰였을 때 it이 아, take라는 동사가 이제 시간, 거리 그런 것들을 가졌을 때는 비인칭 주어를 주어로 삼습니다. 주로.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문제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 두 문장이 제일 아, 중요했던 것 같아요. 특히 네 번째 문장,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자, 요거를 이제 변형으로 봤을 때는 쌤이 아까 뭐 똑같은 것 같아요. 무관한 문장 또는 뭐 순서 배열 뭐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또는 어법 또는 서술형 이런 것들이 이제 변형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뭐 생각보다 너무 쉬워서 <laughs> 여러분들이 어, 오히려 더 공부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아, 그런 경우에는 그냥 이제 아, 내용을 아, 중요한 부분들 위주로 정리를 하고 아, 이런 이야기였구나, 자, 기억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수업 여기, 여기까지고요. 아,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계속해서 코가 막혀서 발음이 안 좋은데 어, 참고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봐요. Bye for now.